우와, 저기 쉴드가 뭐 저렇게 많아? 오리아나를 좀 괴롭힐 수 있으면 좋겠다. 방이 가면 좋을 것 같긴 하다. 일 렙은 우리가 세다. 가자. 가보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뭐야. 일로 갈게. 점멸 뺐고 밀어냈고 던졌고 줬고 됐어요. 뭐 나도 좀 많이 뭐 놓쳤지만 저쪽에 손해를 더 많이 봤기 때문에 상관없다. 그냥 내가 기분이 더 좋지. 자, 아, 이거 슬슬 받으면 돼. 어차피 놓친 거 뭐 한두 개 더 놓친다고 뭐 문제 될 거 하나도 없거든. 응? 궁 써? 피해주고 요 정도. 뭐 쉔 궁 공짜로 잘 뺐다. 대포 못 참지. 아우 씨, 저건 안 되겠다. 그냥 뻔하지? 그렇지. 어, 여기 어떻게 알았어? 와드 있었나? 어쨌든 이득. 미드를 결국 잡아냈으니까. top이랑 차이는 좀 벌어지긴 하는데 mid bottom에 좀 투자를 많이 해서 많이 벌어놨거든요. 그리고 나는 계속 푸시를 해줘야지 쉔이 딴 데 어디 잘 못 가게 막아줄 수가 있거든.
밑으로 밑으로 해가지고 저 라인은 못 받게.
했습니다.
최대한 밑으로 해서. 와, 이게 안 죽어? 세긴 세다.
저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제압되었습니다.
와,
처치했습니다.
괜찮아. 그래도 쉔이 먹은 게 나아. 대신에 위에서 계속 시간을 끌고 있어서 bottom이 계속 이득을 보고 있거든? 그것만으로도 이득인 면이 있지. 이렇게 계속 해주는 거는. 너 지금 기분 좋을 따봉 상황이 아니야, 임마. 너 되게 기분 나쁜 상황이야. 여기로 올 것 같은데, 탈리아가. 이거 안 되니? 어, 오케이. 요 정도? 어. 궁이 없어서 빼는 게 나을 것 같다.
흔들리지 말아요.
걔네가 더 많은데? 안 하는 게 낫겠는데? 응. 그러면은 또 쉔궁이 편하게 빠졌고. 내가 훨씬 기분이 좋은데 왜 제가 따봉을 하고 있지?
처치했습니다.
Bottom 계속 죽고 있잖아, 니들. 너 어차피 채굴 못해. 태불방 가져가지고 많이. 너 나랑 이렇게 계속 서 있는 동안에 계속 손해보는 거 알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그렇지. 어, 여기 와드 하나 깔아두고 가야겠다. 우리 원딜님 귀한 분이시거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거의 일 렙 때 끝났죠, 사실 이 게임이. 일 렙에 신지드가 부패 계속 빨면서 계속 세 번 던진가? 세 번 던졌으니까 뭐 세 번 던지면 세 번 킬이지 뭐.
전설의
아이, 좋다. 깨고 싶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제 옆에만 있으면 내 트타.
말아요.
공, 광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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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희로 살려야 돼. 광희. 어, 광희로 살렸다. 이제 살짝 들어가 볼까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냥 김행이랑 광희로 살렸다.
전설의
김행 사백사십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지?
파괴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, 마지막 기가 막혔다.
섞을까 말까, 그것이 문제로다.